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입니다. 이번에는 가수 김재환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재환의 새 앨범 트랙리스트가 공개되며 신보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먼저 김재환은 지난 2일 자정 공식 SNS를 통해 세 번째 미니 앨범 Change의 트랙리스트를 공개했습니다. 공개된 트랙리스트에 따르면 이번 앨범은 Pray를 시작으로 타이틀곡 찾지 않을게, 명품 발라더 박혜원이 함께한 그대가 없어도 난 살겠지, Blue Moon, 꽃인가요, 애가타, 신이 나, 손편지까지 총 8개의 트랙이 실려있는데요. 이어 공중전화 부스 그리고 힘없이 떨어진 수화기로 그려진 트랙리스트 이미지에는 긴장감이 흐르면서도 감각적인 무드를 자아내 눈길을 끌었습니다. 어둠 속 한켠에 살짝 보이는 레드 색상의 공간이 주는 이미지는 신비로우면서도 몽환적으로 김재환이 이번 앨범을 통해 어떠한 변화를 줄지 관심이 고조되고 있는데요. 김재환만의 독보적인 색깔로 채워진 이번 앨범에서는 실제 그의 보이스로 섬세하게 표현된 감성을 만나볼 수 있을 전망입니다. 그동안 작사, 작곡, 드라마 OST 등 다방면으로 음악 작업을 거듭하며 단단한 내공을 쌓아온 김재환은 이번 활동에서 한층 더 성숙해진 음악 세계를 선보일 예정이라 더욱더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김재환은 바로 다음 날인 3일엔 공식 SNS를 통해 세 번째 미니 앨범 Change의 모든 곡의 하이라이트 메들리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공개된 영상에는 총 8개의 트랙의 하이라이트 음원이 담겨 있는데요. 김재환은 청량함과 애절함이 오가는 특유의 매력적인 보이스와 더욱 깊어진 감성으로 British pop, 라틴 팝, 발라드, R&B, 댄스까지 다채로운 장르를 소화해냈는데요. 이에 곧 베일을 벗을 정식 음원에 대한 궁금증과 기대감을 한층 더 높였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하이라이트 음원과 함께 공개된 영상 속 김재환의 변신도 눈길을 끌었는데요. 김재환은 아련하고 깊은 눈빛으로 먹먹한 감성을 자극하다가도 해사한 무드가 돋보이는 소년의 모습으로 분위기를 반전했습니다. 한계 없는 콘셉트 소화력을 증명하며 다채로운 매력을 예고한 김재환의 모습에 음악 팬들의 시선이 더욱더 집중되고 있습니다. 한편 김재환은 앨범 발매에 앞서 팬들을 위한 선물로 가수 박혜원과 부른 미니 3집의 듀엣곡 영상을 선공개했습니다. 김재환은 지난 4일 공식 SNS를 통해 세 번째 미니 앨범 Change의 수록곡으로 박혜원과 함께 부른 그대가 없어도 난 살겠지 영상을 선공개하며 이목을 집중시켰는데요. 공개된 영상에는 감성적인 느낌의 화분 artwork와 함께 그대가 없어도 난 살겠지의 완곡 가사가 담겨 있습니다. 그대가 없어도 난 살겠지는 누구나 한 번쯤 겪었을 이별의 감정을 애절한 멜로디와 노랫말로 풀어낸 발라드 듀엣곡입니다. 김재환과 박혜원의 음색 조합과 폭발적인 감성이 어우러지며 한편의 드라마 같은 감동을 선사하는데요. 이에 앞서 김재환은 이번 신보의 작업 소감을 담은 Change 인터뷰 영상을 공개하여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김재환은 앨범을 거듭해오면서 진짜 내가 잘하는 게 뭔지 고민이 많았다 라고 털어놨는데요. 이어 저라는 사람의 자체가 하나의 캐릭터, 하나의 장르가 되었으면 좋겠다. 이 앨범은 앞으로 하게 될 제 음악의 시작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끝으로 김재환은 음악을 정말 좋아하고 음악으로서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크기 때문에 앞으로도 채워나가겠다라는 열정 가득한 포부를 밝혀 신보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더 높였습니다. 김재환의 세 번째 미니 앨범 Change는 아티스트만의 변화와 성장을 고스란히 담아낸 앨범입니다. 김재환은 타이틀곡 찾지 않을게를 포함하여 다수의 곡 작업에 주도적으로 참여하여 곳곳에 김재환만의 색깔을 녹여냈는데요. 대중성과 음악성을 고루 갖춘 웰메이드 앨범을 예고한 만큼 한층 더 성숙해질 김재환의 음악 세계에 리스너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김재환의 세 번째 미니 앨범 Change는 오는 7일, 오는 6일 각종 온라인 음원 사이트를 통해 발매되는 가운데 많은 아티스트들의 공감을 이뤄낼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가수 김재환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